네? 어떻게 된 거 이거? 어머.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부터요 비닐하우스를 짓는데요. 폭 6m, 길이 70m 비닐하우스를 짓는데, 자, 오늘은 1일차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비닐하우스를 100m면 100m, 200m면 200m 활대를 꽂잖아요. 꽂는데 좌우가 100m가 됐든 200m가 됐든 1mm 오차가 없는 정확하게 박는 방법, 그리고 하우스를 아주 빨리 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예요. 자, 다시 보자. 아, 여기가 위에 부분이고요. 딱 여기가 머리 부분입니다. 자, 여기 파이프 갖다가 이렇게 대충 놓고요. 폭 6m로다가 정확하게 해가지고 말뚝을 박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로 활대를 갖다가 이렇게 딱 쫙 박으면서 내려가야 되잖아요. 자, 근데 저는 옛날에는 활대를 갖다가 이렇게 갖고 벼가지고 땅에다 딱 박았는데요. 구멍을 뚫고 박았는데, 야, 되게 힘들어요. 근데 어느 순간 저는요, 18년 전, 자, 귀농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기야. 자, 이게 뭐냐면요, 저는 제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남는 파이프들이 많아서 이렇게 인발을 만듭니다. 인발. 자, 인발이 뭐냐면은 50cm, 8cm, 1m. 자, 그런 파이프에 이렇게 연결핀이 있는 게 아니고 얘를 갖다가 꽉 압착을 시켜 갖고요. 여기에 25mm 파이프를 딱 꽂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 인발입니다. 자, 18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귀농을 처음 시작할 때는, 야, 그렇게 여기다가 파이프를 끼고 말뚝을 박아갖고 하우스를 지으면 여기가 약해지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인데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압착기 갖다 눌러주거나 피스 갖다가만 박아주고 주변에 패드 박고 가로대에 대고 비닐 딱 덮잖아요. 흔들림이 전혀 없고 아주 짱짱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저는 이쪽으로 와봐. 저기 밑에까지 이 인발을 만들어서 박을 겁니다. 자, 땅으로다가 50cm가 들어가게 할 거고 위로다가는 160이 올라오게 만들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파이프 연결봉을 갖다가 해갖고 인발식으로 해갖고 쫙 박을 건데요. 자, 왼쪽과 오른쪽이 정확한 위치에다가 얘를 때려 박아야 어때요? 뭐 활대가 틀리지 않고 아주 이뻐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100m가 됐든 200m가 됐든 정확하게 파이프 잡는 위치를 정하는 법은요. 자, 이 끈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는 일단 이쪽에 봐봐, 일로 와봐, 가까이 고정을 한 거고요. 파이프가 보면은 끈이 바깥쪽으로 감겨 있습니다. 이렇게 봐봐, 그지? 그리고 그래야지 여기서 박았을 때도 똑같은 폭이 되겠지. 이 줄이 가운데로 왔는데 여기다가 박으면은 얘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정확한 위치에다가 해두면은 바깥쪽으로 감게 해갖고 안쪽에다 박아주든지, 안쪽으로 감겨서 선이 이렇게 와서 바깥쪽에다 감게 해든지, 이 감기는 방향도 똑같아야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얘는 그냥 고정으로 해놓을 거고, 얘는 풀렀다가 반대쪽으로 다시 할 겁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죠. 까맣게 칠을 해놓습니다. 그러면 한 바퀴 돌아서 여기 가운데로 딱 왔죠. 자, 요 부분이 이제 저쪽에 반대쪽, 어멈. 자, 이렇게 딱 묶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는 밑에 있는 건 고정, 하나는 풀리게끔 만들었고, 매직을 칠해서 여기 파이프 가운데 쪽에 딱 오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두 줄입니다. 두 줄. 이 파이프에다가 60cm씩, 자, 파이프를 60cm마다 박을 겁니다. 60cm마다 미리 마킹을 해 놓았고요. 자, 줄이 두 개입니다. 줄이 두 개인데, 자, 여기 60cm 하나, 그 다음에 120, 120에 마킹, 그 다음에 180.
앞뒤로.
자, 이런 식으로요. 저기 70m를 갖다가 이렇게 60cm씩마다 줄 두 개에다가 한꺼번에 마킹을 하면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다 표시해?
자, 그래야지 70, 잘 보이게 저기 맨 밑에까지 내려가도 1mm 오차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앞뒤로.
자, 지금은 이제 아래쪽에 있는 끈을 하나 딱 풀러 가지고요, 반대쪽으로 갑니다.
아, 머리야.
반대쪽. 자, 반대쪽으로 가고요.
어휴.
파이프 추워. 자, 반대쪽에다가 걸고 위로 올라갑니다. 아이고.
자, 아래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이제 쭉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당겨야 돼. 으짜! 당기고 어디까지 당기냐? 매직 갖다 표시하는 데가 어디요? 여기. 자, 여기에 까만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도 파이프가 바깥으로 나가게 하고, 매직 어딨어? 자, 요 부분이 여기 가운데 딱 오도록 했죠.
가운데로, 가운데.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제 감아서. 자, 그러면은요, 이쪽 줄하고 저 반대쪽 줄하고 당기는 힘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똑같은 부분에다가 매직 칠해놓은 거에다가 딱 놓고 감았기 때문에 양쪽에 매직을 이렇게 까맣게 칠했잖아요. 칠한 거는 정확한 위치에 정확하게 파이프를 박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70m가 됐든 200m가 됐든요, 1mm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파이프를 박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시 파파래고 평탄 작업이 제대로 돼 있으면은요, 그냥 땅바닥에 기준으로 맞추면 되는데, 약간 여기가 이쪽으로다가 경사 가지고 아래쪽으로다가 경사가 됐습니다. 자, 그럴 때는 꼬치끈을 이용을 해서 그냥 물수평 잡아도 되는데 레이저도 없고, 그래서 그냥 수평자로 대충 수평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에다가 꼬치줄 하얀 걸 갖다가 했고요. 자, 왜 하얀 걸 해놓은 거냐면은 이 파란 선보다는 하얀 선이 더 가볍기 때문에 밑으로 처지지 않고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저게 딱 맞네. 어떻게 된 거 이거? 어머.
왜?
야, 나 귀신인가 봐. 정확해.
무당이요.
자, 일단 경사가 졌으니까요.
박수무당.
어야, 어떻게 일이 한 번에 되네. 야, 일이 술술 풀리려나 봐. 자, 어제 인발을 갖다가 몇 개 미리 잘라 놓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금속 절단기. 이거는요, 쇠파이프 자르는 톱날이에요. 그 저기 뭐지, 돌가루 있는 그 커팅기 날, 그걸 내면요 먼지가 엄청나요. 그래가지고 커팅기 날로 사용을 했고, 자, 여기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했습니다. 여기 구멍에다가 파이프를 하나 박고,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파이프를 박아갖고 얘가 앞뒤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꽉 고정을 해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통에다가 여기 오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쇠파이프 박으면 좋은데.
이 파이프를 가지고 여기에 딱 맞게 해가지고요, 자릅니다. 자, 땅속으로는 50m가 올라올 거고 위로는 160cm가 올라오게 됩니다. 자,
여기도 파이프 박으면 좋을 텐데. 가운데를 딱 안 오는 거.
자, 얘는요 먼지가 너무 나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가를 때나 쓰고 그냥 자를 때는 얘가 먼지도 안 나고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쪽에는 연결편이 들어갈 곳입니다. 자, 위로 올라올 부분이죠. 위로 올라올 부분 이렇게 꽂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반대쪽으로 가고 여기는 땅속으로 들어갈 곳입니다. 자, 이게 정확하게 잘리지 않았으니까요. 일단 수평 저기서 일단 판판하게 잡아줍니다. 자, 일단 머리가 여기가 이제 땅 위로 올라올 부분이니까요. 다 이쪽으로 갈았죠. 그러면은 얘 갖다가 딱 맞춰요. 정확하게. 자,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땅 위로 160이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160. 자, 얘는요 어차피 땅으로 들어갈 거라 뭐 50이 박히든 51cm가 박히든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머리만 정확하게 맞춰주고 마킹을 해줍니다.
저기 봐, 다시 맞춰야지.
160. 얘도 160. 자, 그리고 이건 자 갖다가 160 딱 거주면 이제 정확하게 맞겠죠. 그러면 윗대가리는 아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60. 자, 밑에는 안 맞죠? 자, 그래도 위에가 맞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갈 부분. 자, 그리고 인발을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은 됩니다. 아, 이거 100개 넘고, 이거.
자, 이렇게 이제 중방을 박고 있는데요. 여기 줄을 딱 끼워놓고 여기 표시된 부분까지 줄에 딱 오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어려운 방법은 이렇게 고추 말뚝 박는 걸로 박으시면 되는데, 이 방법은요 너무 힘들어요. 200몇십 개를 박아야 되는데 50cm씩이요. 자, 그래서 이거는 걷어버리고 요거보다 훨씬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고추 말뚝 박는 거는요 일단 집어 던져버리고요. 자, 파괴 함마로 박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25mm 파이프잖아요. 이게 27mm가 딱 맞고 27mm 이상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파괴 함마, 얘는 복스알. 자, 이렇게 고추 말뚝 박는 것보다 여기 복살입니다. 복살. 자, 복살을 갖다가 파이프에 끼고 파괴 함마로 갖다가 드르륵. 자, 원래는 중방이 뭐 50cm, 80cm, 1m 짜리가 있는데요. 자, 이거는 하우스를 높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지은 겁니다. 자, 이걸 갖다가 중방을 박으시면요 아주 쉽고 편하게 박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자기야, 나 이거 하기 싫어. 너무 느리고 무거워.
그럼 하고 싶은 걸로 해.
포크레인을 하자. 포크레인. 우리는 포크레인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은 얘를 그냥 차를 치워버리고 포크레인으로 박겠습니다. 어디로? 다 박혔어. 됐어.
어디로 절로?
다시 돌아왔어.
됐어, 됐어. 건드리면 안 돼. 자, 이렇게요. 아, 저는요, 포크레인이 있어서 포크레인으로 한 줄을 쫙 박았습니다. 아, 나는 그냥 붕대만 왔다 갔다 했는데 자기는 그냥 고생했어.
뭘 고생해?
자, 앞으로, 아, 저기는 하우스로 갖다 부시면서 져야 돼갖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또 다음에 또 비닐하우스 지으면서 어떻게 하면은 쉽게 하는지 또 이제 하우스 짓는 방법, 그거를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추워. 오늘 그만하자. 아.